저희 동부제일병원은 개원한 지 현재 35년이 됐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들의 목표는 모든 고객분들과 환자분들과 지역 주민들의 신뢰를 끝까지 지킬 수 있는 병원이 되기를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들이 대부분 한 10년에서 20년 이상 근무하는 선생님들이 대부분이셔서 진료의 연속성도 있고 병원 크기가 작지 않은 편인데도 환자분이 한 번 오시면 여러 과를 동시에 하루에 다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절차가 좀 많이 조금 간소화되어 있어서 하루에 여러 가지 질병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이고요. 아마 이 지역에서는 건강검진을 제일 많이 하고 있는 병원인데 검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검진에서 나오는 그런 질병들을 다 진단 내리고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수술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시스템이 돼 있어서 그게 아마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대학병원에 가게 되면 기다리는 것도 길어지고 여러 가지 검사 스텝이 늦어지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손해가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 병원은 대부분의 검사를 원스톱으로 바로 해결해 드릴 수 있고 개인 의원에서 할 수 없는 그런 검사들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역 병원으로서의 역할은 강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냥 환자와 의사의 관계라기보다는 그냥 어쩌면은 주치, 가정 주치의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가족 같은 마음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게 가장 특징적인 것 같고,
환자 제일주의가 제일 중요한 마인드라고 봐야죠. 병원이 존재하는 이유가 환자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니까 저희 병원이 환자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면 존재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에게 가장 좋은 진료를 가장 적절하게 시행하는 것이 저희 목표이기도 하고 저희 사명이기도 합니다.
환자분들의 병에 대해서 편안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저나 뭐 다른 선생님들을 뭐 이렇게 딱딱한 의사가 아니라 편안한 친구한테 물어보듯이 물어보시니까 그런 쪽에서 이제 다른 병원에 비해서 좀 편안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
저희 이사장님이 다른 병원에 비해서는 상업성을 강조하지 않아요. 뭐냐면은 병원 수익이라든가 그런 거를 따지기 전에 교과서적인 진료를 원하는데 그거에 맞춰서 저희 병원은 타 병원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교과서적인 진료, 그다음에 원칙에 맞는 치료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.
금방 치료할 수도 있고 모든 게 다 친절하게 잘 해주셔요. 그래서 이 병원을 찾는 거예요. 자세하니 뭐 묻는 저기도 잘 이야기해 주시고 저에 대한 걸 잘 알려주시는 게 아주 고마운 <laughs> 일이에요.
작은 병원 같은 데는 검사 같은 게 한정돼 있어서 뭐 다른 병원에서 재진료를 다시 보게 되는데 또 그렇다고 대학병원을 가기에는 검사가 너무 대기 시간도 많고 같은 진료를 보는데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이쪽 병원에서는 검사 같은 것도 웬만한 것도 다 진행 가능하고요. 그래서 동부제일병원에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.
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저는 되게 오랜만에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계신 선생님께서 저를 기억해 주시더라고요. 그게 너무 기억에 남고 또 그만큼 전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많이 관심을 쏟는 게 제 인상에 너무 남았습니다.
동부제일병원은
건강한 내일을 위해 당신 곁에서
언제나
함께 하겠습니다.